반갑다. 갓냥이 킹로드다. 오늘은 펫 특기에 대해 궁금해하는 육뉴비들이 많아 펫 특기란 어떤 시스템이고 전투 관련 옵션을 어느 정도의 기대값으로 얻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자. 먼저 펫 특기 시스템의 중요한 특징을 살펴보자. 펫 특기는 목장, 농장, 선착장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, 목장은 전투에 도움을 주는 옵션들, 농장은 영지 농장에 도움을 주는 옵션들, 선착장에는 영지의 제작 공방 및 파견소에 도움이 되는 옵션들이 배치되어 있다. 펫 목장의 특기 훈련 탭을 통해 특기를 얻을 수 있는데, 펫 목장과 선착장이 스카스카 된 것처럼 두 가지 카테고리가 묶여있는 일반 훈련은 천 개의 모험의 인장을, 그냥 단일 카테고리만 걸려있는 일반 훈련은 천사백 개를 요구하며 두 종류 다 동일하게 희귀해서 전설 특기를 얻을 수 있다. 특급 훈련은 늘 단일 카테고리만 등장하며 팔백 골드가 필요한 대신 영웅에서 전설 특기를 물어온다. 또 목장과 농장, 선착장 중에는 전투와 직접 관련된 목장이 가장 중요하므로 전투 관련된 콘텐츠를 아예 유기한 사람이 아니라면 펫 목장 관련 옵션 파밍이 다 끝날 때까지는 펫 목장 특기를 물어오는 훈련을 선택해서 진행하도록 하자. 아, 참고로 펫의 등급이 영웅이면 최대 영웅 등급까지밖에 특기가 안 뜨므로 가능하다면 전설 펫으로 훈련을 진행하도록 하자. 특기 훈련을 통해 얻은 특기는 방범대 시스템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다. 펫 목장, 농장, 선착장 각각의 탭에 세 마리씩 총 아홉 마리를 배치할 수 있다. 방범대에 배치하면 원정대 전체에 그 효과가 일괄 적용되며 따라서 일부러 좋은 특기를 가진 펫을 소환하고 다닐 필요는 없다. 또 종류별로 가장 등급이 높은 하나의 옵션만 적용받을 수 있다. 가령 내가 추가 피해 영 점 칠 퍼센트와 일 점 영 퍼센트 두 개를 가지고 있어서 둘 다 배치를 해도 적용되는 추가 피해는 가장 높은 일 점 영 퍼센트 한 개뿐이라는 얘기다. 이는 추가 피해 일 점 영 퍼센트짜리 두 개를 배치해놔도 동일하며 따라서 각 옵션별로 가장 높은 거 하나씩만 배치하면 된다. 그러므로 딜러들의 경우 일반적으로 추가 피해 한 개, 힘민지 한 개를 고정적으로 가져가게 되며 남은 한 자리에는 최생이라 고추피, 악추피 등 넣고 싶은 거 넣어서 즐기면 된다. 마지막으로 특기 훈련은 하루에 최대 삼 회만 진행 가능하며 매일 오전 여섯 시에 기회가 리셋된다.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시스템에 대한 설명이고, 다음으로는 그래서 많은 육뉴비들이 가지고 싶어할 추가 피해 일 퍼센트에 대해 과연 어느 정도의 확률로 얘를 얻을 수 있을지를 알아보도록 하자. 공홈에 따르면 목장 특급 훈련에서 추피 일 퍼센트가 뜰 확률은 일 점 사사구이 퍼센트며 한 번에 두 개의 특기를 물어와 둘 중 하나를 택이라는 시스템상 두 번째 신규 특기를 선정할 때는 첫 번째로 등장한 특기를 모수에서 제외한다. 따라서 우리는 첫 번째에서 추피가 뜨거나 첫 번째는 이상한 걸 물어와서도 두 번째에서 추피를 물어올 확률을 구하면 된다.
이걸 구해주면 약 이 점 팔팔칠 퍼센트가 되며 따라서 추피 일 퍼센트를 저격하는 기대값은 펫 목장 특급 훈련 약 삼십사 점 육 번이 되고 이는 골드로 약 이만 칠천칠백십 골드에 해당한다. 일반 훈련의 경우 펫 목장 하나만 저격이 되는 경우도 있으나 아까 기본 시스템 설명할 때도 말했듯 펫 목장과 선착장, 펫 목장과 농장 등 다른 카테고리랑 묶일 때도 있다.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한 확률 계산은 안 하겠으나 펫 목장 단독으로 떴을 경우에 확률을 계산해보면 약 일 점 이사칠사 퍼센트가 된다. 따라서 펫 목장 단독 일반 훈련을 약 팔십 점 이 회 진행하면 추피 일 퍼센트를 하나 얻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는 모험의 인장 약 십일만 이천이백 개에 해당한다. 느긋하게 할 거라면 골드 소모 없이 인장만으로도 노려볼 만한 수준이다. 오늘 내가 알려줄 건 이게 끝이다. 까먹은 정보, 잘못된 정보가 있으면 고정 댓글로 알려주도록 하겠다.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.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.